안녕하세요. 행복을 심는 리즈모 모발이식 센터 원장 하창우입니다. 모발이식 병원을 선택할 때 이 정도는 생각하고 고려하자. 첫 번째는 모발이식 전문 병원인지가 중요한데요. 모발이식 이외에 뭐 필러, 보톡스, 코성형, 윤곽, 지방흡입 등등을 하면서 모발이식을 그냥 그 중에서 하나의 분야로 이렇게 집도하시는 원장님들 계신데, 사실은 그렇게 하면 전문성이 떨어질 수밖에 없죠. 모발이식은 정말 수년 동안 하더라도 사실 완전 top level까지 올라가기가 힘든 수술이라서 그렇게 뭐 일주일에 한 번, 한 달에 한 번 수술한다고 해서 절대 모발이식을 잘 할 수가 없어요. 두 번째는 일 년 후에 무상 에이에스 보증을 하는지가 중요합니다. 과거에 이식한 모발이 밀도가 부족하거나 이제 만족하지 못할 때 일 년 후에 무상으로 리터치를 해드리는 그런 보증제를 실시하는 병원들이 많은데요. 그거를 한다는 것 자체가 그 원장님들의 자기 실력에 대한 자신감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 그 보증제를 시행하지 않으면 나중에 수술 결과에 대해서 아쉬움이나 불만이 있더라도 뭐 일정 금액을 더 내고 수술을 해주는 경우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는 아닌 것 같고, 자기가 처음에 책임을 졌으면 끝까지 책임지는 게 맞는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고요. 세 번째는 가격이 너무 저렴하지 않은지 또 고려를 하셔야 돼요. 모발이식 자체가 원체 뭐 큰 비용을 들이는 수술이다 보니까 저렴한 병원을 찾으시는 분들이 많은데요. 비싼 금액을 지불하는 병원 중에 음, 좀 결과가 아쉬운 병원은 있어도 싼 병원 중에 결과가 좋은 병원은 없어요. 제가 알기로는. 금액적인 부분도 너무 저렴한 병원에서 수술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말씀드릴 게 의사가 직접 처음부터 끝까지 집도를 하는지도 굉장히 이제 중요한데요. 환자들을 이제 각 수술방마다 눕혀놓고 원장님들이 이렇게 돌아가면서 수술을 진행하는, 보통은 우리가 뭐 한 환자한테 거의 뭐 세 시간, 네 시간, 많으면 일곱 시간, 여덟 시간 동안 이제 투자를 해야 되는 수술이 모발이식 수술인데, 이제 그렇게 되면 당연히 그 원장 이외에 다른 사람들이 와서 수술을 할 수밖에 없어요. 비의료인이 수술을 하는 경우도 제가 있다고 전해 들었거든요. 그래서 그런 문제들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뭐 대량으로 공장식으로 하는 병원들은 가급적이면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한 병원에 의사가 많은 병원도 저는 추천을 해드리진 않아요. 왜냐하면 많은 경우는 사실 처음에, 처음으로 모발이식을 집도하는 경우도 꽤 많아요. 그렇게 되면 뭐 그 새로 오신 원장님의 실력이 늘기 위해서는 그 느는 과정에 수술 받으신 분들은 당연히 이제 결과가 아쉬울 수밖에 없죠. 원장님이 많은 병원에 가더라도 거기에 정말 뭐 삼, 사 년 이상 하신 원장님이나 아니면 대표 원장님한테 수술을 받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아니면 정말 자기 이름을 내걸고 일 인 원장 시스템을 하는 병원을 찾고 수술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고려해야 될 사항이 뭐 병원 홈페이지나 이런 걸 보면 그 병원에 대해서 안 좋은 얘기를 하는 홈페이지 내용은 없죠. 다 원장님을 찬양하고, 그래서 객관적으로 병원에 대한 결과를 얻기가 사실 쉽지 않아요. 그래서 이제 우리가 찾는 게 우리가 전국구 카페를 찾게 되잖아요. 근데 일부 카페 같은 경우에는 뭐 특정 병원이랑 이렇게 제휴를 맺어서 그 병원에서 고용한 마케팅 팀들이 그 카페를 관리하는 경우도 있어요. 그렇게 되면 뭐 결과가 안 좋은 거를 카페에 올리더라도 바로 이제 삭제를 시키고 해서 객관적인 그 결과를 얻지 못하는 경우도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후기 같은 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. 그런 후기를 접할 때 절대 뭐 제휴되어 있는 병원이 하나나 두 개 그런 카페를 찾지 마시고 뭐 최소 열 개, 열다섯 개, 스무 개 이상 객관적인 결과를 서로 이제 비교해 볼 수 있는 그런 카페들을 보시고 결정하시면 절대 후회는 하지 않을 겁니다. 모발이식 자체가 뭐 급하게 해야 될 수술은 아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충분하게 고려하고 비교하고 검토한 다음에 자기에게 가장 적합한 병원을 찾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.